안녕하세요 선생님. 안녕하세요 서울의 서울 동자입니다. 자 오늘은 우리 서울 동자 선생님 찾아왔습니다. 오늘은 닭 뒤에 대해서 또 좋은 공수 주신다고 하셨는데요. 시작해 볼까요? 예 오늘은 서울 동자가요. 30세, 42세, 54세. 아, 가지신 분들 제가 운수 얘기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. 서울 동자가 오늘은 닭대생에 나는 엄마야 아빠야들 운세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아 닭디생에 나는 30살에 가지신 분 금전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자리에 멈춰있는 운기입니다. 일어나거나 줄어들거나 하지는 않고요. 아, 이 30살 올이 지나고 내년 후년쯤에 가야지만이 내 통장에서 돈이 조금 불어나고요. 조금 많아진다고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30살에 나는 연애. 제가 연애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. 오빠야도 나타나고 언니야도 나타나는데 내가 이거 다 하면은요. 아 이거 내 거야 하고 결혼하고 이렇게 하면은 아주 이쁘게 살수 있는 내 짝이 나타나는 운이니까 오빠야 언니야들 잘 만나가지고 30세들 결혼도 해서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고요 30살에 나는 문서문 제가 말씀드릴게요 내가 아, 갖고자 하는 문서를 갖고 올수 있는 문서 문은 열려있는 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내가 오빠야 언니야 만나서 결혼하려고 하는 분들은 분명히 아내집내거 내 문서야라고 하고 내가 손에 잡고 내가 어느 집으로 들어가는 형국이니까 요거 잘 하셔서 눈 크게 뜨시고 내 문서 잘 찾아서 잘 살았으면 좋겠고요. 운수는 좋습니다. 그리고 어여쁘게 살아주세요. 42세 금전은 이렇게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42세도 멈춰 있는 형국이고요. 그리고 어 멈춰 있어도 내 통장에서 돈이 줄어드는 이 운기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금전으로는 그렇게 좋지는 않는 운기라고 저는 보여지고요. 직장에서도 인간으로부터 시끄러움이 좀 있을 거라고 제가 보여지고요. 42세 그 직장에서는 어제도 말 조심하셔야 될것 같고요. 그리고 인간들하고 어떤 다툼 조심하셔야 되고요. 항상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먼저 조심해야 되는 이 운기를 가졌으니 항상 조심해 주시고요. 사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계시면 은 사업을 해도 무난은 합니다. 그렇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아, 사업을 하신다 하더라도 내가 그 금전을 벌어들이거나 그러지는 않고요. 그냥 내가 아, 경험 삼아서 지금 어떠한 사업을 할 수가? 어, 내가 이거 경험이야? 아, 내가 사업으로다가 내가 이거 사업에 공부를 할수 있는 거야? 이 시점에 다달아 있으니 그래도 올 지나서 내년쯤에 가서는 내가 그래도 사업에 어, 내가 이 정도 잘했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기더니 아, 사업은 그래도 지금은 시작하셔도 무관은 하십니다. 그렇지만 아, 어떠한 욕심은 금물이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도 내가 갖고자 하는 문서는 가질 수는 있지만 버릴 수도 있다는 생각에 두. 이 문서운 잘 보시고 잘 선택하셔서 잘 갖고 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54세의 건강을 가지신 분들, 건강운이 좋지는 않습니다. 이 54세의 건강들은 제가 볼 적에는, 아, 속에, 어 뭐, 간이라든가, 그래도 콩팥에 문제가 많이 있을 거라고 저는 보여지고요. 그리고 항상 조심해야 될것내 피로감 이 느끼시는 분들은 분명히 병원에를 가셔서 검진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다고 저는 보여집니다. 그리고 건강 항상 조심해야 될 분이 54세에 가지신 분들 항상 조심하십시오. 그리고 금전은 그리고 54세에 금전은 금전은 들어오는 금전은 많사운데 많지만 그래도 나가는 금전도 많습니다. 그 나오는 나가는 금전 들어오는 금전에 비해서 그래도 들어오는 금전이 더 많으니 그래 잘 챙기셔서 그래도 내 통장 두둑기 풀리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54세 매매 지금 매매를 하셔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성사가 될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. 그러니 54세 매매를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시점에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. 그 대신에 욕심은 금물입니다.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